했던 적이 있어요. 이거 너무 센데? 너무 센데? 또 한번 가보죠. 자, 마진출. 마진출. 면포 하겠습니다. 정령포진이죠. 정령포진. 당기고 막아나갈지 상이 나갈지. 기포를 하고, 자, 올라갑니다. 아, 이것도 차대하려고 이럴 것 같은데. 차 쫓고, 차 넣고, 올리고. 여기를 쫓으면 이 차가 나와서 이쪽으로 좀 오는 게 싫어가지고 올린 거예요. 예, 올린 거예요. 여기를 또 올린 거는 포를 넘기면 양득을 당할 수 있어서 여기를 먼저 올려놓고, 예, 일단은 다음에는 차가 오고 기포를 해서 이렇게 양포 분할을 할 예정이거든요. 일단은 이 승률이, 예, 아주 70%대가 거의 돼요. 레이팅이 저보다도 높아요. 이러면 저는 일단, 야, 두려움부터 생겨서, 예, 때리면 때릴 거예요. 일단은 두렵죠, 이러면. 이렇게 들어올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포로 때리려고 지금. 쫓고, 기포하고, 당기고, 예, 이제는 때려도 때리면 됩니다. 예, 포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상장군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예, 이걸 때리네. 그래도 때리네. 차가 여기 오겠다 이거죠. 자, 면상이 나오려고 이러나요? 면상이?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서는 그렇게 차대를 할 예정이죠, 저는.
때리고. 아예 모르겠다. 때린 이유는 이렇게 때렸을 때 여기를 한번 찌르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 한다면 마가 이렇게 나가죠. 마가 다음에는 이런 자리 나갑니다. 예, 이런 자리. 이거는 들어오고, 들어오고. 아, 마가 왜 안 나갔지? 이걸 때리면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아, 왜 이랬을까? 에라 모르겠다. 들어간다. 어머, 어머, 이거. 이렇게 온다면 폰을 넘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안 되겠냐. 아까 마가 나가서 상을 못 때린 게 조금 좀 그렇긴 한데, 뭐 하려고 하는 거니? 야, 이걸 또 이렇게 수비해? 때리면 때릴 거예요. 때리면 때릴 거예요. 여기가 죽기는 하는데, 아, 이렇게요. 때리고, 네. 삐뚤공이라. 야, 삐뚤공인데, 아, 이시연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삐뚤공은 계속 두드려야 되겠죠.
아, 그 취하면 말을 주는데 취하면 큰일 나죠. 야, 여기를 당기는 수도 있고 마가 지금 나가는 수도 있고. 일단 차를 개량했네요. 차를 이렇게 들어온다. 야, 좋은데? 좋아, 좋아. 여기서 제가 지금 마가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마가 이렇게 나가면 같이 당길 것 같은데, 마가 나가면 상이 들어갈까? 당기면 여기를 때리고 같이 죽기는 하는데, 에이, 일단 당겨오겠습니다. 저는 이거, 예, 이 조를 찌를 거예요. 나중에. 아, 이게 지금 못 찌는 상황이네. 못 찌르네. 그러네, 그러네. 아직은 못 찌르네. 이 상 때문에. 현재는, 아이고, 우리 에이스 수영님 어서 오십시오. 현재는 지금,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비록 덤점수로 지고 있지만 장기는 형태죠. 형태가 아주 기가 막히다 이거죠. 이거는 요 상이 여기를 들어가면서 차를 쫓을 수 있습니다. 요거도 한번 더 감안을 해야죠. 공 들어왔어? 이거 들어왔어? 야, 이거 찌르면 어떻게 하냐 이거? 이렇게 위험한데 들어왔다고?
한번 찔러볼까요? 찌르면 마로 취했을 때 살을 때리고요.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야, 그걸 또 넘겨버리네, 그렇게. 넘겨버려. 자로 때리고, 야, 요 마만 없으면 제가 할 건데, 마마가 없으면 때리고 마로 취했을 때 저리 들어가면서 외통을 한번 노려보는 장기가 있는데, 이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아, 장기는 뭐, 예, 수를 만들어야죠. 예, 만들어야죠, 수를. 만들어야죠. 예. 수를 만들어야죠. 예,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야죠, 수를 만들어야죠. 저렇게 오셨다. 자를 주고 일단은 갔는데요. 봐봐요. 때리고 마로 때린다. 포를 넘겨서 장군의 공을 이렇게 틀어버리나? 야, 그거야. 야, 포가 여기 있으면 되는데, 여기 있으면 때리고 때리고 장군의 공 틀었을 때 포가 넘겨서 장군의, 야, 이러면 진짜 역사에 남을 기보가 나오는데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포로 지금 살을 때리는 수도 있습니다. 살을 때리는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한 수 포를 넘긴다면 이걸 때려버리면 이게 수가 안 나거든요. 수가 안 나.
이 포를 넘기면 장군의 외통이 나오는데 포를 넘겼을 때 이걸 때려버리면 수가 없단 말이야. 안 되겠다. 여기서 포가 여기 있을 때는 진짜 멋있는 외통이 나올 것 같은데 면포로 살을 때릴 수 있는데 조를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다음 수가 없어요. 면포로 살을 때릴 때 조를 당겨서 말을 쫓으면 다음 뒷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 마가 있어서 이 궁도 안 되고 지금 과감히 차를 지금 죽이고 했어요. 무난하게 가도 되는 장기를 좀 차를 죽이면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야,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뭔가 2% 조금 부족해요. 조금 뭔가 부족해요. 요렇게 한다고?
10초 남았습니다.
저보다 그래도 상대가 더 어렵겠죠.
야, 어떻게 저, 예, 멋있는 외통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조금 좀, 아하, 아쉽기도 한데 그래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공격이 비록 차가 없지만 이런 형태를 보면, 네, 아주 수비 잘해요. 예, 제가 차를 일부러 주면서까지 공격을 해봤는데, 야, 그게 진짜 멋있는 기보가 나올 뻔 했는데 그걸 한 수 차이죠. 아쉽네 좀. 뭐야? 아, 모르겠다. 일단 이제는 다 먹어라. 먹는 게 남는 거야? 먹는 게 남는 거야? 아, 이분도 승률이 참 좋은 분입니다. 예, 70%대인데 드미트리 비볼? 좀 아는 분 아닌가 싶은데 이분이 저를 아는지 모르겠네. 예, 이분 요즘은 닉네임을 자주 바꿔서. 아, 그래요? 현중님이시에요? <laughs> 어쩐지 좀, 예, 익숙하다 했어요. 국물 틀 수도 있겠다.
이분이 지금 부동인데, 예, 부동인데.
10초 남았습니다.
지금은 부동이죠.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야, 들어가셨다. 여기를 때리면 어떠냐? 여기를 때리면 이 장군의 일단은 차를 취할 수는 있거든요. 아, 여기서 마무리되네요. 야, 잘 넣었습니다. 이거. 예, 이 판 아주 잘 넣었어요. 아주 재밌.